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미국인들이 뽑은 코로나 대응 모범 국가로 한국이 일 위로 뽑혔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모든 나라를 제치고 한국이 일 위가 됐습니다. 미국인들이 봤을 때 한국이 정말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에서 요 기사가 나왔습니다. 정말 뜨겁게 댓글 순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그러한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good job! 미국인들이 뽑은 코로나 대응 모범국가 일 위 한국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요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인들은 세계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최고 대응국으로 한국을 꼽았다. 한편 중국과 이탈리아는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았다. 이십일 일 현지 시간 영국의 주요 언론 비비씨에 따르면 미국의 언론 조사 및 연구기관인 퓨 리서치 센터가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미국의 성인 일만 구백오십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국가별 신종 코로나 대응에 대한 여론조사를 한 결과이다. 대다수의 미국인들은 신종 코로나에 대한 한국의 대응 방식을 잘했다 사십일 퍼센트 또는 매우 잘했다 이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게 평가했다. 미국인들은 독일과 영국은 물론 자국과 더블유에이치오보다 한국을 매우 높게 평가했다. 그들은 한국이 신형 코로나 확산 속에서 신속하게 대응, 검진 시스템을 구축하는 능력에서 방역의 롤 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또한 한국에서 최근 나이트클럽에서 발생한 감염자의 확산에 대해서도 비교적 잘 대응했다고 판단하고 있다. 그래프를 잠깐 볼까요? 각국의 신형 코로나에 대응하는 미국인들의 평가라는 제목으로 그래프가 있는데 역시 일 위가 한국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good, excellent 되어 있는데 한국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다. 한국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못한다 부분은 가장 적습니다. 한국이. 정말 대단합니다. 이 위가 독일입니다. 뭐 한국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이 위가 독일이 됐고 삼 위부터 좀 차이가 나기 시작하네요. 삼 위 영국입니다. 영국 보시면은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Excellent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사 위가 미국입니다. 미국인들이 미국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미국이 사 위를 차지했고 오 위가 더블유에이치오입니다. 오, 더블유에이치오는 왜 들어갔냐 진짜. 더블유에이치오 오 위, 육 위, 육 위가 이탈리아. 아, 이탈리아 진짜. 이탈리아 들어갔고 칠 위가 중국입니다. 중국은 또 여기 왜 들어갔냐 정말. 중국이 어쨌거나 칠 위. 어쨌거나 일 위는 한국. 정말 압도적으로 excellent를 받으면서 한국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에 달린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추천수가 가장 많은 댓글만 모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화자찬 제멋대로 해석했다는 느낌입니다. 혹은 사생활 침해가 우려되는 K방역이 잘 이해되지 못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얘네들은 맨날 이 얘기하고 앉았어. 어차피 또 국내용 한국 언론과 정부의 조작된 내용일 것이다. 검사 키트도 정확도가 이상한 데다가 경제, 위안부 문제 등 문정권도 위태위태해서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폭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야, 이거 반대 아니야. 아, 얘네들 맨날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 야, 니네들 진짜 그렇게 안 하면은 폭동 일어나잖아. 언론 조작하고 진짜 아베 정권 위태위태한데 이거 반대로 얘기하고 앉아, 진짜 이씨. 발표의 숫자가 맞다면 이라는 전제를 달기 바란다. 대체 대만은 어떻게 된 거죠? 여기서 대만이 왜 나오냐 진짜 이씨. 이 표는 한국어로 번역된 것 같은데 원문을 보지 않으면 확실히 말할 수 없다. 이걸 통해서 세계 최고라고 축하받고 싶은 건가? 얘네들은 진짜 대만을 여기서 왜 짓거리고 앉아있는 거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대만이나 뉴질랜드일 것 같은데 여기서 또 대만이 왜 나오냐 진짜 이씨. 오 퍼센트 농도의 소독용 알코올을 칠십일 퍼센트로 위장해 수출하고 있는 것을 알면 랭킹 안에 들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이건 뭐 또 뭔 개소리야. 우리가 무슨 오 퍼센트로 속여가지고 뭘 수출했다는 거야. 뭔 소리야 진짜. 사망자 카운트 방법이 이상해. 피씨알 검사 수도 알려진 정도는 아니다. 한국의 발표도 신뢰성이 떨어진다. 그래, 그렇게 믿어라. 우리도 니네 믿을 수가 없다. 자화자찬을 정부와 언론이 하나가 돼서 하고 있으니 외부에서 보면 좋게 보인다. 일본 언론은 사실관계도 논리도 엉망이고 어쨌든 당국의 권위를 무너뜨리는데 열중하고 있으니 얘는 또 일본 언론을 또 비판하고 있네요. 밖에서 보면 엉망으로 보인다. 일본에 한해서 말하면 숫자가 생각보다 크게 다른 것을 보니 왠지 이상하다 라고 생각되기 시작한 것 같고 일본의 상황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보도가 증가하기 시작했다. 야, 그건 사실이지. 진짜 머릿속에 우동사리가 들지 않는 이상 니네들 나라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다 진짜. 아우, 정말 이것들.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런데 현재 신형 코로나로 입국 제한을 하고 있는데 제이 차, 제삼 차 감염 방지를 위해 일단 올해는 특효약이나 백신이 사용 가능해질 때까지 계속하는 방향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요건 우리가 부탁할 일입니다. 일본에서 계속 어, 입국 제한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사는 일본어로 되어 있지만 중요한 그래프 글씨가 왠지 한글인 채로, 이건 또 뭔 개소리야. 요 그래프를 보시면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혹시 한글 폰트를 사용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가? 너는 무슨 매의 눈을 가진 사람이냐? 아니면 무슨 뭐 너는 에이아이냐? 이걸 분간해낼 수 있게? 좀 이상한데 한국 내 자화자찬 보도를 미국에서 보도, 한국 방역은 최고라든지 세계 표준이라든지 사실은 북쪽도 남쪽도 구별하지 못하고 국제사회나 지리에 어두워 한국에 대해 모르는 미국인들이 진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 미국인들이 바보가 맞긴 맞지만 얘네들도 그래도 보는 눈이 있어서 계속 그렇게 보도가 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진짜. 이씨. 그래도 니네들보단 낫다 이렇게 올바른 판단을 하는 걸 보면 미국 애들이 진짜 아유 정말. 휴대폰의 위치 정보, 카드 사용 이력 등에서 마음대로 본인의 이동 정보나 감염자명도 모두 공개되는 방식이며 사생활 보호는 되지 않는 것을 알게 되면 다른 결과가 나오겠지. 또 이 개소리라고 앉았어요.
일반적으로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불가능한 방법이에요. 일본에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 일본에서는 불가능하니까 그런 거지. 한국에서는 가능하단다. 일본에서는 계속 그렇게 불가능한 방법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국민의 번호 관리와 감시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많겠지요. 이를 이용한 인권 침해 행위 때문에 K방역이 성립되고 있다는 점도. 인권 침해. 아, 나 이 얘기만 들으면 진짜 웃겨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 일본에서 어떠한 인권 침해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제 영상에 보시면은 일본의 황당한 법이라는 그러한 내용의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은 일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일본의 법이 어떠한 형태인지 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역을 가장 철저하게 잘하고 있는 나라, 전 세계에서 잘 가장 잘하고 있는 나라 한국이라고 미국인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니네들이 왜 이렇게 열폭을 하고 그러냐?